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육일 첫 토요일을 지키라고 한 이유에 대한 성모님의 사랑의 메시지 말씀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통스러운 몸을 이끌고 첫 토요일 철야기도에 나아가 밤 열 시 삼십 분경 묵주기도를 선창했습니다. 환희 신비 오 단째 성모님상 앞에서 꿀꺽꿀꺽 하는 소리가 나며 환해지게 바라보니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우리에게 젖을 빨려주심이 분명했습니다. 그 소리는 묵주의 기도를 하는 동안 계속되었는데 기도가 끝나자 성모님 상의 모습은 완전히 눈물로 젖은 듯 했습니다. 그때 성모님께서 안타깝고 애처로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첫 토요일을 지키면서도 그 이유를 모르는 자녀가 너무 많기에 오늘 첫 토요일을 지키라고 한 이유를 알려주겠다. 내가 아들 예수를 잃고 예수 없이 홀로 남은 길고 긴 날, 이날은 나에게 참혹한 고통의 날이었다. 내 아들 예수를 잉태한 날부터 고통은 계속되었지만 나는 이날 처음으로 슬픔을 나타내며 내 아들 예수를 위하여 그리고 죄인들을 위하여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처참하게 울면서 밤을 새워 기도한 날이기도 하다. 또 그 고통의 시간들은 내 아들의 죽음과 부활사를 통과하는 시각을 나타내는 날이기도 하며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가는 날이기도 하기에 이 밤을 나와 함께 기도하자고 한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와 너희 모두가 성령 안에 안식을 얻게 하고 수난과 통고의 어머니이자 아들의 부활로 영화로워진 어머니인 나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를 노래하며 너희 모두가 파스카의 신비 안에 살도록 하기 위함이다. 너희 모두를 사랑하는 이 어머니는 매월 첫 토요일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자녀들에게 특별한 사랑으로서 예루살렘의 다락방에서 사도들과 함께 있으면서 기도한 것처럼 항상 너희와 함께 할 것이며 영적인 나의 사랑의 젖을 줄 것인데 나를 받아들여 그 젖을 먹는 자녀는 회개의 은총을 얻어 평온함을 얻을 것이며 내 사랑에 큰 위로를 받아 어떤 시련도 잘 이겨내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계속해서 첫 토요일을 잘 지키고 내가 너에게 요구한 것을 그대로 행한다면 너희가 중재자인 이 어머니에게 청하는 모든 은총을 내려줄 것이며 임종의 순간에 특별한 보호와 영원한 구원에 필요한 은총을 받아 마리아의 구원방주에 태우고 하늘 한국까지 데리고 가 주님께 봉헌해 주리라. 그러나 이날은 진정한 고해성사와 거룩한 미사에 참여하고 영성체로서 주님과 함께 일치하고 신성이 담긴 성서를 가까이하여 복음을 묵상하고 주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배은망덕을 사랑으로 기어갚고 희생과 보속의 마음으로 주님께 온전히 봉헌하여라. 그리고 티없는 나의 성심에 잘 봉헌하며 정성껏 로사리오를 바치고 그 신비를 깊이 묵상하며 온전한 신뢰로서 겸손하고 유순하게 모든 것을 잘 받아들여 작은 자로서 불타는 나의 성심 안에 살도록 하여라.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이 세상에서 가장 부족하고 보잘것없다고 하는 나의 작은 영혼에게 전하는 말을 어린아이처럼 믿어라. 그 말은 내가 너희 모두에게 전하는 말이기 때문이다. 주님이 오실 그 시간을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너희를 데려가실 시간도 아무도 모른다. 자, 어서 사랑으로 깨어서 기도하자꾸나. 너희가 주님의 말씀과 나를 잘 받아들인다면 머지않아 나의 정원 안에서 더욱 위대한 기적을 보게 될 것이고 주님의 사랑의 왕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 누리리라. 아멘.